넣고 다시마. 국물 먼저 이제 이렇게 끓여서 넣고 비 안 들어가게. 이 간장이 씨간장이 한 삼십 년은 됐어. 이게 넘으면 넘었지. 이렇게 외간장보다 진하잖니? 응. 가자. 시커매갖고 찐 간장이잖니? 이게 막 이만큼만 넣어야지. 한번 먹어봐봐. 벌써 맛이 나오는 것 같지?
<laughs> 뭘.
응, 아니 진짜 맛있지 않냐? 간장이? 넌 안 맛있냐? 이제 끓게 내비두고 가서 무수를 하나 꺼내와야겠다. 묻어놨더니 이렇게 좋지?
응.
응. 겉절이 한 그릇 해줘야지. <laughs> 아이고, 아들내미 오면 맛있는 거 해준다고도 그냥 이게 자, 제대로 안 돼.
맨날 하잖아.
그런 게 좋은 것만 갖고 해야 하는데 그냥 이런 거 따듬어 갖고 아까운 게 한다. 이거 무수는 이렇게 도톰하게 썰어야 조금 오래오래 노글노글하게 지지니까 이렇게 깔고, 아까 이거 육수 이렇게 한 것을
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다 이렇게 부숴 갖고
응.
이제 불에다 먼저 올려놔. 아까 그, 그 칠하고 있잖아요. 그거 지진 거 엄마가 삶아놨어.
응.
이것은 좀 담그고 이렇게 해야 하니까. 생강, 이게 생강도 이렇게 좀 너무 많이 넣으면 씁쓸하지만 생강 좀 넣어야 하고. 응. 마늘, 마늘은 좀 넉넉히 넣어야. 이것은 이제 우리 된장, 된장하고 고추장하고 이렇게 한 거.
매실, 매실청 액젓이 아니라 한 세 숟갈 정도 이렇게 넣고, 이것은 엄마가 담은 멸치, 멸치젓이요. 이게 멸치젓 조금만 이렇게. 우리는 그냥 거은 다 집에서 농사진 거요.
<laughs> 시중에 파는 건 달라, 근데?
응?
시중에 파는 멸치젓하고는 달라?
암만 해도 이제 이것은 딴 첨가물이 안 들어갔으니까 조금 맛은 시중에서는 무엇을 섞었나 어쩌나 그놈은 더 저기여더만 나는 우리 것이 더 개우는 맛이 나고 이제 주물딱거려야지. 이제 노글노글하게 이제 지져지게 무수하고 같이 이제 지지면 이제 이 양념 남은 놈은 이따가 병 저기 코다리 넣고 할 때 또 코다리 위에다 넣고 이렇게 지지면 맛있어. 한쪽에다 이렇게 넣고.
같이 하는 거야?
음, 그렇지. 뭐 그래야 무수에도 간이 배지. 무수에서 시원한 맛도 나오고 간도 배고. 이따가 이제 코다리는 이제 늦게 미리 해놓으면 암만 해도 조금 코다리도 부서지기도 하고 딱딱해져. 생선은 너무 오래 지지면. 한참 이제 이것은 지지하여. 이제 무수가 이렇게 저기 하지 않냐? 이것이 막 폭 물러야 이게 맛있어. 무수에서도 하야 저기 시원한 물 나오고. 아들 많이 먹이려면 두 마리는 넣어야지. <laughs> 뭐 이런 거 날개 다 자르고 이렇게 날개를 잘라야 조금 깔끔한 맛이 나지. 나는 이렇게 아가미를 떼어내야 좋더라고.
이렇게 끊고 맛 잘 배라고. 육수 조금 더 붓는 거야.
응,
얼굴 나와?
응,
엄마 이쁘게 좀 하고 올걸. 이것은 파는 나중에 넣고 풋고추 이렇게 해서 얼은 거 녹으니까 이렇게 이게 이제 푹 지지면 맛있을 거예요.
응.
봐봐. 아, 맛있게 됐나 한번 열어봅시다.
어때?
음, 모르겠네. 저, 저기 네가 간 한번 봐봐. 오, 뜨거워. 맛이 됐나 안 됐나? 조금 매워?
아니?
괜찮냐?
응, 응,
맛? 이제 조금 졸이면 괜찮겠지?
응.
이거 담아내기랑 대파랑 넣고 불을 은근히 졸여 갖고 있다. 이렇게 놓고서나 이제 대파에서도 조금 단물이 나오고 당근 여기 담아내기에서도 나오고 하니까 은근히 이제 불을 줄입시다.
좋네.
됐지?
몇 개만 더 뭐. 맛있네.
한 가지만 딱 여서 먹은 게 단출하네.
음,
어, 이것도 더 김에다 싸서 시라고도 넣고 그냥 무스도 아삭아삭 하니
응, 응.
맛있네.
콩나물 넣, 넣으니까 맛있지.
음,
엄마 장사나 할까?
음.
나이가 너무 많지. 아, 엄마가 해준 거 무쳐놓 먹은 게 맛이 어때요?
알았어.
맛있어?
응.
아이고, 내가 맨날 해줘야 하는데.
아이고, 사십이요.
아무래도 어, 맨날 자기가 해주면 장가를 가지 말라는 얘기야?
맛있는데? 근데?
맛있지?
음. 시라고랑 진짜 맛있네.
연하고 좋지. 음. 내가 다 겉잎 따내고 이제 안에 속이 속에 저기 한 거 여는 것만.
내가 다 따내고 하는 게 그렇게 해서 아빠가 다 따내고 말을
에헤.
아니, 속은 내가 따냈지.
<laughs> 저렇게 하여튼
왜? 억울해, 아빠?
예?
억울해?
하여튼 평소에 뭐 하시고 아빠가 다 해. 엄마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네, 엄마, 진짜.
서울이 더 반찬을 맛있게 안 넣은 것 같아. 너는 날마다 뭐 사 먹냐?
맨날 똑같은 거 먹.
이제 의정이 아빠가 밥 먹고 우들 커피를 한 잔 타준다든가 생강차를 한 잔 타준다든가 취미껏. 예. 너는 뭐 먹을래?
생강차 먹어.
커피?
커피? 아까 생각해 먹었어.
먹었어?
준이 그래도 아빠는 안 됐다고. 엄마는 생강차는 못 얻은 거 같는데. 엄마는 아마 수십 잔 아빠가 다 해.